안녕하세요, 고캠TV입니다. 오늘 목계 왔어요. 토요일이라서 그런지 사람 엄청나게 많네요. 헉, 저거 뭐야? 저 보이나요? 버스에 트레일러를 끌고 다니시는 분도 오셨네요. 저는 어제 왔어요. 어제. 저랑 같이 캠핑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중 한 친구가 아드리아 700급 카라반을 끌고 다녀요. 길이는 약 10m가량 되는 카라반이고요. 우리나라에서는 초대형급 유럽식 카라반에 속하는 카라반이라서 그 카라반을 소개를 시켜드리고자 카메라를 들었습니다. 일단 카라반 앞에 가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호야! 상호야! 네. 오늘 여기 카라반을 소개해주실 카라반 집주인, 캠핑 닉네임으로는 근오빠라고 합니다. 오늘 아마 소개를 잘 해주실 것 같아요.
안녕하십니까.
<laughs> 어색해. 이게 너비가 2.45.
2.45요. 예.
카라반은 폭이 중요한 건 아시죠? 네, 카라반은 2.45, 2.5 이상이 돼야 굉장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길이는 9.6m입니다. 9.6m.
와, 9.6m. <laughs> 거의 10m 가까운 길이네요. 이제 여러분 간단하게 설명 좀 해드리겠습니다. 앞에 전면 트렁크부터 좀 설명 좀 해드릴게요. 일단 10kg 가스가 실제 가스통이 두 개가 있고, 이 수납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그리고 이쪽.
이 서비스 도어라고 해서 이쪽으로 이제 그 안쪽에 있는 U자 테이블 밑으로 짐을 넣을 수 있게 밖에서 자주 사용하는 저희는 냄비류들을 여기다가 주방기구를 오히려 여기다 보관을 합니다.
주방기구를, 얘는 외부 샤워기.
외부 샤워기입니다. 예.
아이들이 계시는 카라반 끌고 다니시는 분들은 대부분 외부 샤워기를 많이 하고 계세요. 이제 얘도 타워형 냉장고예요?
냉장고 위치죠. 냉장고 위치. 예.
타워형 냉장고.
서비스 도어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는 메인 침대 밑에 이제 저희는 여기다 이제 테이블 및 의자류들을 보관을 하고 있고, 지금 짐을 좀 빼서 좀 지저분한데,
한번 열어볼 수 있어요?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 <laughs>
저희 753UP의 자랑이죠. 외부 창고.
창고가 뒤에 붙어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겨울에는 지금 저는 이제 오수통 및 아쿠아롤 등을 보관하는 용도로 쓰는데, 상단이 이게 올라가기 때문에 겨울에는 스키 및 자전거도 보관을 할 수가 있는 그런 외부 창고가 되는 거죠.
와우. 안에 폭이 한 50 되는 것 같은데?
그렇죠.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정리 좀 하세요.
아, 지금 짐이 좀 나온 상태라서. <laughs>
자, 뒤로 가시죠. 독일식 카라반들이 뒤태가 이뻐요. 뒤태가.
여기는 화장실이죠.
아, 그러면 카세트, 화장실 환기, 화장실, 직수가 있네요.
그렇죠. 예.
직수.
그렇죠.
직수죠.
이건 아드리아 알피나는 순정 그냥 옵션으로 달려있는, 저거는 이제 이게 직수 시스템입니다. 직수.
아, 밖에서 호스를 그냥 꼽는, 이렇게 쓸 수 있게끔.
예. 호스를 그냥 꽂고 바로 쓸 수 있게끔. 알피나는 순정 옵션으로 돼 있고, 여기 이제 스위치를 누르면은 내부 모터가 사용이 안 되게끔 중단이 됩니다.
이거는 앞발로 왜
이거는 이제 웨일 직수로 해갖고 계속 충전을 하게, 물을 급수를 할 수 있게끔.
얘는 다이렉트.
예.
오케이. 와. 이 건너편에 있는 서비스 도어랑 맞물리게끔 돼 있는 서비스 도어네요.
예, 맞습니다. 이게 알피나 753은 일자로 다 뚫려 있어요. 서비스 도어가 이쪽 앞쪽 전면서 서비스 도어.
양쪽을 열고 통과가 되겠네.
그렇죠. 긴 거 수납하기엔 최고죠.
아,
또한 여기도 스키 장비가 플레이트가 들어가겠죠.
그러니까 이 카라반의 폭이 2.45, 2.5 정도 되니까 여기다 일자로 놓을 수 있는 스키 보드나 뭐 그런 것도 충분히 보관이 가능하겠네요.
예. 또는 쉘터류 보관이 최고죠.
계속해서 수고해 주시는 우리 근빠님한테 아내를 좀 소개 좀 부탁드릴 건데, 안에 서랍장을 제가 다 오픈시킬 수 없다는 점 다시 한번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가 봅시다. 카라반 내부에 좀 들어왔는데, 이게 사람들이 괜히 700급 카라반이라고 부르는 이유가 따로 있는 것 같아요. 엄청나게 폭도 넓고 길어요. 안에 실내 내부도 하이 글로시로 돼 있어 가지고 굉장히 디자인도 이쁘게 잘 빠져 있습니다. 테이블은 U자로 된 테이블이고, 이거는
선루프라고 해야 되는 거죠. 전면창, 암막 기능, 모기장 기능, 그리고 전면 유리는 틸딩이라고 하는 게 맞죠.
와,
이게 들리게끔 선루프, 자동차 선루프 열리듯이 뒤쪽만 딱 들립니다.
아, 이렇게 얘도 마찬가지로 개방이 되고,
이게. 예. 얘는 전면창은 개방이 되는 거고. 예.
약간 레자 같은 느낌인데?
그렇죠. 인조 가죽으로 입혀놓은 것 같더라고요. 아드리아 회사에서.
야, 이런 거 하나가 참 디테일하게 잘 만든 것 같아요. 이건 뭐야?
이건 써있는 대로 아드리아 미디어 컨트롤러, 블루투스입니다. 블루투스. 휴대폰, 음성, 음악 및 또는 TV까지 블루투스 연결해서 카라반 자체의 스피커로 이제 음향을 즐기는 거죠.
야, 이건 뭐죠?
그냥 단순 헤드레스트죠. 헤드레스트.
이쪽 구석에 앉으시는 분들을 위해서 목을 댈 수 있는, 와, 이거는 그러면 별도로 다신 거예요?
앉아서. 아니요, 이 알피나, 아드리아 알피나급에는 있는 옵션입니다.
대부분 앞에 그 소파 변환식 베드가 되는 부분이 있으면 뒤쪽에는 대부분 이제 500급 이상들은 침대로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근데 얘는 중간에 테이블이 또 있어요. 이것도 테이블이 되고, 그럼 여기 성인 한 명이 누울 수 있는,
그렇죠. 전 거진 여기서 지금 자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는, 여기는 그냥 해놓고,
여기는 이제 가족들이 식사를 할 수 있는 자리 항상 테이블로 되어 있고, 예, 항상 테이블로 되어 있고.
이게 장점이네. 아빠 침대는 아빠 침대. 남자는 아빠는 항상 뒷전인 것 같아요. 여기는 테이블 겸 아빠 침대를 활용하고 있는 건너편에 있는 조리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 싱크대 그리고 3구짜리 화덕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저기는 오븐이 또 있네요.
오븐에 이제 아이들이 좋아하는 그 냉동 피자, 정말 그런 거 구워주고 그럴 때 정말 맛있게 잘 음식 활용도가 좋습니다.
아, 피자. 대부분 그 캠퍼님들이 오븐 활용을 많이 못 하시는 것 같은데 활용하시면 굉장히 유용하게 쓸 수 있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릴게요. 저도 몇 번 썼어요. 뒤에는 냉장고가 있네요. 냉장고가 타워형 냉장고죠?
예.
이건 뭐예요?
여기는 이제 전자레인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아, 그러면 오븐도 사용하시고,
전자레인지도 쓰고 있고, 이건 다 순정, 아드리아 순정에 들어있는 옵션 상품.
아, 원래 자체
예, 알피나급에는 원래 자체 들어가 있습니다. 네, 예, 예.
전자레인지가? 대부분 다 전자레인지를 사재로 사가지고서 매립을 하시는데, 이 알피나 같은 경우는 순정으로 전자레인지가 여기 되어 있다면 옵션으로 되어 있대요. 여기는 제가 열어보면 안 되니까 냉동. 아, 좋습니다. 마음에 드는 게 뭐 한두 개가 <laughs> 아니네요. 그 밑에도 수납장 있을 것 같고.
그렇죠. 다 수납장.
도메틱 에어컨, 네, 에어컨.
도메틱 해리어 에어컨이죠.
그리고 환기창은 좀 두 개 되어 있고, 맥스팬은 하나 되어 있는 것 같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층고가 2.6이기 때문에 굉장히 높아요. 그리고 이제 침대 쪽으로 한번 가보시죠.
안 지저분한데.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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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됐어, 됐어, 됐어. 침대 쪽을 구경하실 건데, 일단 얘도 마찬가지로 이제 이 가림막 이격화돼 있는 프라이버시
그렇죠. 프라이버시. 다른 카라반이랑 다르게 이거는 암막 커튼으로 돼 있죠.
아, 암막으로.
예.
그러면 환기창을 안에서 닫고 얘를 치면 안에는 암흑이네?
안에는 그렇죠.
여기는 옷장이네요.
네.
안에 옷은 당연히 걸려 있겠죠?
그렇죠. 한번 열어봐도, 옷장 정도는 열어봐도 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옷을 걸을 수 있는 옷걸이 함도 이렇게 되어 있고, 밑에도 수납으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이 753의 장점이 수납 공간이 상당히 많습니다. 4인 가족이 쓰기에는 정말 최적화되어 있는 메인 침대는 이제 뭐 부모들이 둘이 자면 되겠고, 또 아이가 둘이신 가정집에서는 아까 제가 아빠 침대라고 했던 거에서 한 명이 아기 한 명이 자면 되고, 또 한 명은 이 변환 수납장.
아빠 침대 여기. 아빠 침대. 위에가?
예, 이게 수납장이에요. 지금 열어보면은 뭐 둘 수 있는 수납장으로 되어 있는데, 이걸 내리면은 2층 침대로 변신을 합니다.
수납장인데.
보여드릴게요.
이야, 씨.
이렇게 하면은 아이 한 명도 충분히 잘 수 있는,
그럼. 야, 수납 공간이 되면서도 이걸 내리면,
그렇죠. 필요할 때는 2층 침대로 활용을 하는 거죠. 근데 요즘 max 50kg, max 50kg까지 할 수 있는 2층 침대가 베드가 되는 거죠.
아빠는 안 되겠네.
아유, 아빠랑 엄마는, 엄마도 가능한 집도 있겠죠.
<laughs> 그리고 이쪽도 이제 보시면 따라오시죠.
<laughs>
이쪽은 열지 마시고, 제가 오늘 여기를 딱 둘러보면서 느낀 게 하나가 있어요.
지저분은 한데,
가습기가 정말 많다. 가습기가 왜 이렇게 많아요?
한겨울에는 4개까지 킵니다. 저희 아이들이 이제 감기를 자주 걸리고, 또 아무리 알데라고 그래도 건조해요.
가습기를?
예, 건조한 거를 좀 극복하기 위해서 가습기를 좀 많이 틀고 있죠.
요거는 이제 애기 잠 잘 자나 안 자나 바깥에서 감시할 수 있는 홈케어?
정말 추천드립니다. 예. 그 아이들이, 그렇죠.
홈시어터? 뭐지 이게?
아이들이 좀 어린 가정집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밖에 나와서 캠핑은 뭐겠습니까? 밖에서 또 감성을 좀 느껴야 되지 않겠습니까?
감성은 뭐 술 먹는 거지.
예.
에이.
밖에서 이제 술 한잔 할 때 정말 편하더라고요.
<laughs>
정말 강추드립니다, 이거는.
그럼 밖에서 어른들은 휴대폰 놓고 한 잔씩 먹으면서 잘 자나 안 자나 깨면 놓고 달려가는 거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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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오케이, 오케이. 많이 배우세요, 여러분. 아, 이런 게 나오는구나. 좋네. 화장실 한번 구경하러 가보겠습니다. 화장실, 여기는 이제 소변을, 용변을 해결하는 곳이고, 세면대가 돼 있고 되게 예쁘게 돼 있어요. 그리고 이 안에는 독립 샤워실로 돼 있습니다. 넓이는 굉장히 넓고 대신에 지금 앉을 수 있는 공간까지 따로 마련되어 있는 것 같아요. 좋습니다. 아, 이거는 문. 오늘 설명을 좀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 700급을 갖고 다니는데 불편한 점이 분명 있을 거고 좋은 점도 많을 것 같은데 들어보겠습니다.
일단 700급 큽니다. 크니까 편하죠.
불편할 수가 없죠. 밖에 나와서 이 안에서만 생활하기도 7층 공간, 리빙 공간이 다 나눠져 있고, 일단은 그게 가장 큰 장점이죠.
이제 안에 생활하기는 편하다. 그렇지.
괜히 큰 걸 끌고 다니는 이유가 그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사실상 좀 불편한 점도 좀 없지 않아 있기는 있어요. 아무래도 주행을 할 때 차에 결합을 시켜갖고 주행을 할 때 아무래도 너무 크다 보니까, 예, 뒤에도 그래서 후방 카메라를 달고 운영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지. 그러니까.
뒤에도 봐야 되고, 또는 그 차선 변경 또는 스웨이 현상이라고 그러죠. 아무래도 기니까 스웨이 현상이 조금은 더 다른 500급, 600급 카라반보다는 조금 더 발생은 되는데, 그래도 500급이나 700급이나 끄는 건 다 비슷하다 보시면 돼요. 안전운전이 최우선이죠.
뭐 말씀하신 것처럼 안전운전이 최고인 것 같습니다. 오늘 뭐 너무 감사드리고, 끝으로 영상을 보시는 분들 뭐 명쾌한 좋은 뭐 정보였으면 좋았을 것 같고요. 자, 고캠TV 안녕히 계세요.